이게 뭐예요? 이게 뭐야? 진정 케어, 얼려 쓰는 마스크? 체험해보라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? 자유롭게 열어서 테스트해보세요. 뭐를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테스트하는 거야 이거? 테스트 이거 이거를 피부에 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이거 일, 이, 예.
일, 그 안쪽에 있어요. 안쪽에.
이거요?
이거랑 두 가지예요.
이거? 아, 이거를 써도 돼요? 해봐도 돼요? 아, 이거 사는 거죠? 어, 이것도 같이 버려주시. 고맙습니다. 시원해요. 시원해요. 좋다. 아, 날씨 많이 더워요. 음. 시원해, 시원해. 역시 아이스 쿨팩이야. 덥죠? 더워 많이? 안 더워요? 나 선풍기 한 번만 써, 해도 돼? 이거 한 번만. 선풍기 한 번 빌려주면 안 돼? 여기. 선풍기 한 번 쓰면 안 돼? 아, 바람 한 번만 쓰면 안 돼요? 안 돼요. 그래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
안녕! 인사 한번 해주라. 아프리카티비. 안녕. 한번 한번 해줘. 안녕. 귀여워. 어, 착하다, 애가. 어, 감사합니다. 두드려보면서 웃으면서 딱 고기를 딱 자격증하면서. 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착하다. 어, 그래, 오랜만이다. 어, 어디 가는 길이야?
친구들 술 먹으려고.
아, 맛있게 먹고 환주 마시하고. 야, 살 좀 빼. 원마우스. 꼭 모른 척하고 지나갈 것이 꼭 아는 척 해가지고. 근데 어떻게 알아보지? 어떻게 알았지? 덥죠? 오늘 덥죠? 그냥 끄질까요? 날 쓰레기 쳐다보듯 쳐다봤어.